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마음 맞는 남편과 친정시가 구분하지 않고 오손도손 지내기를 꿈꿔왔지만 자기들만 아는 이기적인 시가 때문에 결국 남편까지 시가와 절연해버렸네요. 결혼이라는 게 제 뜻대로 안 될 거라는 건 어느 정도 예상을 하긴 했어요. 하지만 그래도 최소한 말은 통해야 서로 맞춰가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시가 식구들이 하는 행태를 보면 답이 없어도 너무 없더라고요. 아직 아이 계획은 없다고 그렇게 말씀드려도 제 얼굴만 보면 애는 언제 가지냐며 닥달을 하는 시어머니도 문제고 벌써 애를 셋이나 낳고도 철이 안 든 시누이까지 아주 총체적 난관이 따로 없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요즘같이 저출산 시대에 아이를 많이 낳는 거 가지고 뭐라고 할 생각은 없습니다. 자녀 문제야 각자의 사정에 맞춰서 결정하는 거니까요. 하지만 키울 준비도 안 됐으면서 애만 싸질러 놓고 거기다 자기만 아니라 주변 사람까지 힘들게 하는 건 진짜 아니라고 봅니다. 그건 너무 무책임하잖아요. 주위 사람들은 둘째치고라도 애들은 무슨 죄랍니까, 안 그래요? 아무튼 우선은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제 남편은 나름 탄탄한 중소기업에서 9년차 직장인입니다. 월 400 조금 안 되게 가져오고요. 남자 혼자 살기에는 충분한 돈이지만 결혼을 했다면 이야기는 많이 달라지잖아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외벌이로 아이 키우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는 거 다들 인정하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맞벌이로 어느 정도 여유를 만든 다음에야 비로소 아이를 가지기로 진작부터 이야기를 끝내놓은 상태입니다. 저는 대학병원 응급실에서 근무하는 간호사인데 대부분 3교대로 근무를 해요. 당연히 육체적 정신적으로 피로감이 장난 아니죠. 하지만 나름 보람도 있고 무엇보다 급여가 같은 간호사들 중에서도 상당히 높은 편이라 아무 불만 없이 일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나 남편이나 아이를 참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차피 낳아서 키울 거면 제대로 된 환경에서 키우는 게 맞다는 결론을 내린 건데 시어머니는 애는 질러놓으면 알아서 큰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며 저와 남편에게 하루라도 빨리 아이 가지기를 강요하셨습니다. 남편과 제가 처음 결혼했을 때까지만 해도 병원 내에서 제 포지션이 애매했던 터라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렇다 보니 몇 배로 힘든 시간들을 감내하며 버텨야만 했는데 그런 제 사정을 뻔히 알면서도 시어머니는 그놈의 손자 타령을 멈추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나가는 말로 애 낳고 일 못하면 어머님이 도와주실 거냐니까 그건 또 대답을 못하시더라고요. 거기다 여자가 나이 들고 자궁이 약해진 상태에서 임신을 하게 되면 딸이 나올 확률이 높다면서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애를 가져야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낳을 거 아니냐는 근거도 없는 낭설까지 늘어놓는 겁니다. 처음엔 대충 흘려넘기고 말았는데 좀처럼 나아질 길이만 안 보여서 제가 진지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당장은 아이 가질 계획 자체가 없다고요. 돈 좀 모으고 나서 그때 아이를 낳을 거라고 말씀드리자 시어머니는 불같이 화를 내시며 자기가 방금 말하지 않았냐고. 나중에 늙어서 임신하면 100% 딸일 텐데 아니 남의 집 대를 끊어먹으려고 작정했냐는 막말까지 퍼부으시더라고요.
요새도 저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는지 몰랐네요. 막말로 무슨 대단한 혈통이라고 대를 잇내만해 하시는지, 그리고 딸은 자식 아닌가요? 무조건 아들을 낳아야 대를 잇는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서 돈 이야기도 빼놓지 않고 하셨습니다. 그럼 애도 안 키우면서 둘이 벌어다 어디에다 쓸 거냐며, 그럼 차라리 시댁에 용돈이나 넉넉하게 달랍니다. 남편이랑 저랑 결혼할 때 이야기한 게 매달 용돈은 무리이고 명절이랑 생신 때만 챙겨드리기로 했거든요. 아무튼 그럴 때마다 전 너무 속이 상했죠. 하지만 그나마 남편이 나서서 시어머니에게 자꾸 그런 말씀하지 마시라고, 우리가 돈 벌어서 엉뚱한 데 쓰는 것도 아니고 어머니가 그렇게 바라시는 손주 키울 준비하는 거 모르시냐 이렇게 똑부러지게 따지며 더 이상 시어머니가 이상한 소리 못하게 막아줘서 그나마 참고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시누이가 출산을 한 거죠. 시어머니는 임신 소식에 아주 좋아 죽으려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도 저희한테 하는 이야기가 그래봐야 외손자는 우리 집안의 대를 이을 수는 없으니 우리가 꼭 아들을 낳아야 한다더라고요. 진짜 말이 안 통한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싶었네요. 무슨 이야기를 해도 돌고 돌아 결론은 친손자 타령으로 끝나니까 말이에요. 하지만 정작 문제는 시어머니가 아니라 남편의 누나, 즉 시누이였어요. 듣자 하니 시누이는 정작 아이 낳고는 혼자 키우는 게 힘들다며 아이를 본인 시댁에 맡겼다고 하더라고요. 자기는 일한다는 핑계를 대면서 말이죠. 그리고는 허구한 날 자기 친정인 시어머니 댁에 와서 출산 때문에 경력이 단절되었다며 징징거리는데 솔직히 경력 단절이라고 말할 만큼 커리어가 있는 사람도 아니에요. 제가 알기론 출산 전에 계약직으로 2년채 안 되게 격리 업무 본 게 전부거든요. 거기다 실제로 아이는 자기 시댁에 맡겨놓고 편하게 놀고 먹는 주제에 누가 들으면 아이 셋은 키운 사람 마냥 육아의 달인인 척 이야기하고 다닙니다. 저한테도 애 좀 빨리 가지라고 슬쩍 한번 이야기했다가 곧바로 남편한테 한 소리 듣고 바로 깨갱하긴 했어요. 아이를 키울 준비가 전혀 안 된 사람이 아이를 낳으면 저렇게 되는구나 싶은 모범 사례가 바로 시누이예요. 남편한테 들어보니 시누이가 별다른 준비도 없이 아이를 낳은 게 당시 사귀고 있던 현재 시누 남편과 술 먹고 잠자리를 가졌다가 한 번에 아이가 생겨버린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나마 다행인 건 남자 쪽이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편이라 별 이야기 없이 결혼을 진행시켜줬다고 하고요. 한마디로 속도 위반으로 결혼하고 출산을 한 전형적인 케이스라는 거죠. 그러니 육아부터 결혼 생활 자체가 얼마나 불만투성이겠어요? 한 번은 자기가 아이를 낳는 바람에 급하게 결혼했다며 자기가 직접 배 아파 낳은 아이를 원망하는 투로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진짜 인간으로 안 보이더라고요. 뭐 원래 인간 자체가 별로인 줄은 알고 있었지만 그 정도까지 생각이 없는 사람인 줄을 몰랐거든요. 그렇게 시누이는 취업 준비한답시고 본인 시댁에다 아이 맡겨놓고 탱자탱자 놀다가 둘째를 또 덜컥 임신해버렸습니다. 처음엔 축하하는 마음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둘째를 낳고부터 서서히 트러블이 생기더군요. 시누이가 본인 시댁에 둘째까지 봐달라고 했나봐요.
하지만 시누이의 시모가 도저히 힘들어서 안 되겠다고, 그리고 첫째도 더 이상 못 봐준다고 거절을 했답니다. 몸이 안 좋다고 말씀은 하셨다지만 제가 봤을 땐 엄마라는 인간이 자꾸 자기 자식을 남한테 맡기려는 모습이 괘씸해서 그랬다고 저는 믿어요. 솔직히 제가 시누 시어머니라고 해도 안 봐줍니다. 애기 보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놀라운 건 지금까지 그렇게 애를 맡기면서도 돈 한 푼 안 들였답니다. 거기다 취업한다고 말만 번드르하게 했지. 여전히 탱자탱자 놀고만 있는데 어느 시모가 그런 며느리 이쁘다고 무상으로 애를 봐줍니까? 결국 그 화살은 시누이의 친정엄마, 즉 제 시어머니에게 돌아가더라고요. 진짜 얍삽한 게 자기 시모가 애 봐줄 땐 땡전 한 푼 안 줘놓고 이번엔 자기 친정엄마라고 지남편 꼬셔서 용돈으로 50만 원씩 드리기로 하고 애를 봐달라고 했다는 겁니다. 사실 애기 하루 종일 보는데 그 돈이면 턱없이 부족하죠. 거기다 한 명도 아니고 두 명이나 말이에요. 결국 애 한 명당 100만 원씩, 두 명이니 200만 원 안 주면 애들 안 봐준다는 시어머니랑 대판 싸우고 아이를 부탁할 사람이 없어진 시누이가 찾은 게 바로 저였어요. 애초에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하루 종일 남는 게 시간인데 왜 자기 자식을 맡아줄 사람 찾는 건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더군요. 하루는 시누이가 제게 찾아와서 자기 시어머니한테 거절당했다면서 저보고 낮 시간에 아이를 좀 봐줄 수 있냐 물어보더군요. 정말이지 생각이라는 걸 하기는 하는 건지 궁금했습니다. 제가 낮에 집에 있다는 건 그 전날 야근을 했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낮에 제가 뭐 하겠어요. 간신히 집안일 좀 해놓고 잠자기 바쁩니다. 애를 봐줄 체력 따윈 전혀 남아있지가 않습니다. 맘 같아서는 네 새끼 네가 안 키우고 자꾸 밖으로 돌리는 이유가 뭐냐고 따져묻고 싶었지만 일단은 정중하게 거절했습니다. 시누이가 보기에는 내가 낮에 노는 것처럼 보여도 지금 무조건 쉬어야 다음 근무에 차질이 안 생긴다고 친절하게 설명을 해줬어요. 그랬더니 단 몇 시간만이라도 봐주면 안 되냐고 또 물어보길래 결국 저는 짜증을 내며 왜 자꾸 일하는 사람한테 이런 부탁을 하냐. 직장 구하면서 충분히 아기들 케어하라고 막말로 집에서 노는 엄마가 애들 보는 게 맞지 3교대로 일하는 내가 왜 애를 봐줘야 하냐 세게 말해버렸어요. 차라리 시어머니를 다시 설득해보라고 했더니 시누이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자기 엄마 그러니까 저희 시어머니가 애 좀 봐달라고 하면 자꾸 무리하게 돈 달라고 해서 부탁을 못한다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 저한테는 공짜로 애 봐달라는 이야기였냐고 하니까 가족끼리 힘들 때 서로 도와주는데 거기서 돈 이야기가 왜 나오냐고 하더라고요. 정작 진짜 가족인 자기 엄마한테는 그래도 최소한 50만 원을 주려고 해놓고 어찌 보면 가족도 아닌 나한테는 공짜로 애를 맡기려고 한 거였던 거죠. 너무 어처구니가 없길래 억만금을 줘도 애들 봐줄 체력도 마음도 없다고 말하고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시누이에게 카톡이 하나 왔는데 가족끼리 어쩜 그리 매몰차냐며 저보고 냉혈한이라고 섭섭하다고 하더군요. 마침 퇴근한 남편에게 시누이 카톡을 보여주면서 그날 있었던 일을 다 이야기했습니다.
남편은 불같이 화를 내며 당장이라도 시누이를 찾아가 따질 기세더군요. 그래서 내가 벌써 확실하게 거절했으니 그냥 참으라고 말렸어요. 괜한 분란을 만들기는 싫었거든요. 어차피 내가 애 안 봐주면 되는 거니 그대로 별일 없이 끝나는 줄 알았는데 며칠 후 시누이한테 또 전화가 오는 거예요. 무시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설마 그렇게 거절을 했는데 또 애 봐달라는 부탁은 아니겠지 하며 봤죠. 근데 이번엔 시누이가 선을 넘어도 세게 넘더군요. 대뜸 저희 친정어머니 안부를 물으면서 요즘에 집에서 쉬시지 않냐는 질문을 시작으로 애 좀 봐달라고 부탁 좀 드려볼 수 있냐는 결론으로 가는데 진짜 쌍욕 나갈 뻔했습니다. 저는 최대한 이성의 끈을 붙잡으며 이야기했어요. 우리 엄마가 애들 봐주면 돈은 얼마 줄 수 있냐고요. 설마 사돈한테 애 맡기면서 공짜로 봐달라는 건 아니지 않냐고 물어봤더니 이번에도 그놈의 가족 타령을 하더군요. 가족끼리 왜 자꾸 돈 이야기부터 하냐면서 서운하다고 하길래 결국 못 참고 터져버렸네요. 제가 형님이랑 결혼했냐, 뭐가 자꾸 가족 타령하냐고요. 그리고 엄마가 돼가지고 스스로 이겨낼 생각을 해야지. 해보지도 않고 힘들다는 이유로 자기 자식들을 다른 사람 손에 맡기는 게 말이 되냐고 한소리 했습니다. 그러자 시누이는 안 봐줄 거면 안 봐주는 거지 무슨 말을 그따위로 하냐며 자기가 손윗사람인 거 까먹지 말고 싸가지 챙기랍니다. 전 통화 녹음 켠 다음 다시 한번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형님이 우리 엄마한테 공짜로 애 봐달라고 하는 건 손윗사람이 할 행동이라고 생각하냐. 손윗사람 대접받고 싶으면 그에 걸맞는 행동부터 하라고 따졌죠. 사누이는 네가 무슨 상관이냐, 안 봐줄 거면 말지 괜히 잘난 척하지 말고 꺼지라는 막말을 끝으로 전화를 끊어버리더라고요. 마음 같아서는 남편에게 바로 들려줄까 하다가 한창 바쁠 시간에 스트레스만 더 받을까봐 퇴근 시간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녹음한 통화 내용을 그대로 들려줬죠. 예상대로 남편이 바로 시누이한테 전화를 하더군요. 해준 것도 없으면서 뭘 그렇게 바라냐고, 그리고 내 와이프가 누나가 함부로 할 사람 아니라고 엄청 뭐라고 하는데 그래도 그 와중에 남자는 잘 골랐다고 생각이 들었네요. 한참을 큰 소리로 다투던 남편이 이제 누나랑은 얼굴 안 볼 거라 말하고 전화를 끊었는데 몇 분 있다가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오는 겁니다. 그새 시누이가 일러 바친 거죠. 남편이 제 전화기를 뺏어서 대신 받더라고요. 무슨 일로 전화하셨냐 물어보니 시누이한테 어떻게 이야기를 들었는지는 모르지만 저를 막 욕한 모양이에요. 한참 듣고 있던 남편은 엄마가 누나를 잘못 키워서 그런 걸 왜 우리 탓을 하냐고 하면서 우리가 대체 뭘 그리 잘못을 했다고 못 잡아먹어서 안딸이냐 소리를 치더군요. 누나는 애 봐달라고 생대쓰고 엄마는 아직 생각이 없다는 아들 며느리 잡아대면서 허구한 날 아들 낳으라고 난리치고 이럴 바엔 앞으로 명절이고 생신날이고 안 갈 거니까 그런 줄 알라고 말하곤 전화를 끊대요. 실제로 그때 이후로는 명절이랑 생신 때는 연락드리는 거 말고는 찾아가지 않고 있어요. 저야 스트레스 안 받고 참 편하긴 한데 은근히 남편이 신경 쓰여서 혼자라도 가라고 했지만 남편은 싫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아서 하라고 했습니다.
같은 배에서 태어났는데도 이렇게까지 다를 수가 있구나 신기하기도 하고 그나마 남편은 제정신이라 다행이다 싶네요. 그냥 남편이랑 저 둘이서 행복하게 살 겁니다. 그리고 준비가 되면 아이도 낳을 거고요. 제 이야기 들어주신 분들만큼은 모두 정상적인 시가 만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